이천이십 년 이월을 기억하십니까? 네. 코로나가 이제 선릉역에 당도했던 네, 제 뇌리 속에 박혀있는 네, 그때인데, 한국에서 코로나가 이제 어, 외국으로부터 들어와서 퍼지게 된 지 어, 이제 이천이십 년, 벌써 오 년 전이네요. 시간이 훌쩍 흘렀는데, 어, 그로부터 한 삼 년 동안 정말 괴롭고도 힘든 시간을 한국 사회가 보냈습니다. 전 세계가 마찬가지였죠. 중국 우한에서 코로나로 인해서 대대적인 봉쇄가 벌어지고 있다는 뉴스들이 나오기 시작하더니 한국에서 급속도로 번지는 이 코로나 감염 소식은 한국 사회를 어, 경직되게 만들었고, 또 연일 전파되는 뉴스에서는 이 코로나로 인한 위험성을 알리면서 집 밖으로 나오지 않는 것이 좋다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래서 초반에는 사스 바이러스처럼 치료제가 나오면 금방 해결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치료제 소식은 더디고 미국 뉴욕에서조차도 화장을 하지 못한 사망자들의 유해가 어, 병원 공터마다 쌓여있는 그 사진들이나 뉴스 소식들은 저희를 충격을 받게 했고, 또 유럽에서도 수많은 사상자가 발생해서 시체들이 길거리에 이렇게 방치되고 있다라는 그런 끔찍한 소식들은 우리를 공포감으로 몰아넣었었습니다. 이 전염병으로 인해 세상의 가치가 바뀌게 되고 삶의 기준이 흔들리게 되고 사람과 사람이 단절되는 기이나, 기이한 현상들을 경험하던 시기였습니다. 또한 전 세계가 글로벌화로 가까워졌다라고 생각했는데 그만큼 전염병이 더 급속도로 번진다라는 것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치료제가 개발되지 않은 전염병이 얼마나 공포스러운지를 배웠던 시간입니다. 그런데 이 전염병보다 더 치명적으로 확산되며 어, 전염시키는 것들이 있습니다. 바로 죄입니다. 이 죄가 얼마나 탐스럽게 보이는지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합니다. 에덴 동산에서부터 그러했고 주님 다시 오셔서 심판하실 때까지 그러하실 것입니다. 어, 참 최근에는 마약 청정국이라고 알려졌던 한국이 마약이 만연하고 있다라는 소식들을, 뉴스들을 보게 되면 어, 정말 저런가, 저희가 전혀 상관없는 삶을, 거룩한 삶을 살고 있다 보니 어, 그냥 뉴스로만 접하게 되지만 정말 한국 사회에 깊숙이 마, 마약이 퍼져 있다라는 그 내용들을 가만히 보다 보면 이 죄가 얼마나 사람들을 좀먹고 있고 확산되고 있는지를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이 죄의 전염성을 끊어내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까지 심판하셔야 한다라는 이유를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살펴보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을 향하여서 인자야 라고 부르시면서 오홀라와 오홀리바를 심판하고자 한다라면 그들의 가증한 일을 그들에게 말하라 라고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저들이 하나님 앞에서 죄를 범하고 죄악된 행동을 하고 있음에도 저들이 무엇을 잘못하고 있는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저들이 범하고 있는 죄악상을 낱낱이 드러내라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사극을 보게 되면 이제 원님이죠. 원님이 포도청에서 자주 선포하는 문구가, 멘트가 있습니다. 기억나십니까? 내 죄를 내가 알렸다. 그죠? 꼭 물어봅니다. 아파서 막 이렇게 칼 차고 이렇게 하고 있는 사람을 향해서 내 죄를 내가 알렸다라고 되묻고 있는 것이죠. 네가 지은 죄를 너가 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을 보면 참으로 우리 민족은 하나님의 가르침을 내재적으로 어, 이렇게 배워서 끄집어내는 민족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 죄를 짓고 있는 자가 스스로 무엇을 잘못하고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내 죄를 깨달을 수 있도록, 네가 이러한 죄 때문에 징벌을 받고 있다라는 걸 알 수 있도록 선언하라, 선고하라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clears throat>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 이 죄악상은 행음과 살인 그리고 율법을 범한 죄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첫 번째로 이 행음은 간음하고 간통하는 죄악도 있겠지만 우상과의 행음을 직접적으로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 우상과의 벌어지는 행음이 후속 문제로까지 다 이어져 있음을 고발하는 내용입니다. 우상신의 호기심을 갖는 데서 멈추지 않고 그 우상신을 섬겨왔고 또 그에 따르는 유익과 쾌락적인 것들에 빠져버린 이 행음이 가장 큰 죄다라고 고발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살인에 해당되는 피를 손, 너희들 손에 묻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타인을 살인하는 것만 해도 끔찍한 죄인데 여기서 피를 묻히는 죄는 너희의 자식들을 불살라 버리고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보통 미친 짓이 아닌 것입니다. 어제 제가 이 죽음의 길에 서게 되면 죄악 가운데 썩어져 문드러져 가고 있는 것을 스스로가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그 고통을 느끼지 못하니 그 분노의 잔, 진노의 잔에 있는 술을 마시면서도 고통을 느끼지 못하면서 이 잔을 그냥 으그덕 으그덕 씹으면서 피를 철철 흘려도 그냥 그 잔까지도 씹어버리고 또 자기의 가슴까지도 쥐어 뜯으면서 뜯을 정도로 그렇게 반 미치광이가 되어버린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신의 자녀를 우상에게 바쳐서 자신의 안위로 번영을 누리고자 권력을 유지하고자 인신제사를 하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죄가 죄인지도 인지하지 못하고 자신만을 주목하고 자신만을 위하게 되니 눈에 뵈는 것이 없고 자신의 자녀를 불살라 죽이는 끔찍한 범죄를 저지르고 있으면서도 그것이 죄인 줄도 인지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율법을 범하는, 범하는 죄에 대해서 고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다, 하나님은 다 기억하고 지켜보고 계셨습니다. 그들이 내게 행했던 것은 내 성소를 더럽혔을 뿐만 아니라 내 안식일을 범하는 죄를 서슴없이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특이한 단어가 이 설명 가운데 나오고 있는데 삼십팔 절 중반에 보면 당일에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어떤 당일인지 삼십구 절에 더 정확하게 설명하고 있는데 이스라엘이 자녀를 죽여서 우상에게 바친 그날이라고 이 당일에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눈에서 피눈물이 나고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이 저 어린 자녀들이 불에 타들어가면서 고통 가운데 부르짖고 있는 그 소리 가운데 하나님이 얼마나 분노하시고 괴로우셨는지를 고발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를 위해서 낳았던 저 자녀들을 너희들은 너희들의 욕심과 쾌락을 위해서 우상신에 달려가 행음했을 뿐만 아니라 생명을 해하여 불살하는 죄악을 저질렀고 심지어 그런 패륜짓을 벌여놓고도 아무렇지 않게 내 성소의 당일에 들어와 예배하는 척 가증스럽게 행동하며 더럽혔고 안식일마저 지키지 않는 너희들의 그 범죄함을 내가 참을 수 없다라고 그렇게 고발하라고 에스라에게 명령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분노가 얼마나 치밀어 오르셨는지 그 진노를 발할 수밖에 없을 만큼 이스라엘의 죄악이 가득 찼다라고 저들에게 선고하라는 것입니다. 사마리아의 죄악이 가득 차서 북이스라엘의 멸망을 목도한 예루살렘이 그 죄악된 길에서 떠나지 아니하고 그 길을 따라서 진노의 잔을 마시게 되니 하나님의 저들의 가증스러움을 낱낱이 고발하여서 드러내라 라고 하는 것이 이 에스라에게 주고 있는 그런 명령인 것입니다.
정치적으로도 그들의 죄악상을 고발하고 있는데 사절단을 보내서 사람들을 예루살렘으로 초청했을 때에 하나님의 법도에 따라서 그들을 맞이하고 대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만 사용되어져야 하는, 하나님께만 드려져야 하는 거룩한 향과 기름을 사람들을 만족하기 위해서 너희들이 사용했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또 향락과 사치를 즐기고 행음을 멈, 행음하는 것을 멈추지 않고 있다라고 이런 정치적으로도 저들이 얼마나 타락하고 있는지를 고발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죄악의 결과로 어떠한 일이 벌어졌다라고 예언하고 있습니까? 바로 적들이 몰려와 공포와 약탈을 당하게 될 것이고, 돌로 치고 칼로 죽이며 그 자녀를 내 손이 아니라 저들의 손에 죽게 될 것이고, 집들마저도 다 불사를 것이라고 선포합니다. 절멸에 가까운 예루살렘 성이 절멸에 가까운 완전히 멸망케 할 것임을 하나님은 진노를 쏟아 부으시면서 예언하고 있으신 것입니다. 그저 재산을 약탈당하고 포로로 잡혀가는 수준이 아니라 완전히 싹 다 무너뜨려 버리시겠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약속의 땅이자 축복의 땅이며 언약이 성취되는 땅이었던 이 예루살렘이 이제는 완전히 멸망하고 멸절당한 땅으로 만들어 버림으로써 이제는 너희들이 범했던 음란과 음행이 그쳐버리게, 강제적으로 그쳐버리게 만들겠다라고 하는 것이고, 이 예루살렘의 멸망을 주변에서 보고서 모든 사람이 깜짝 놀라 정신을 차려 저들의 음행을 본받지 않게 만들겠다라는 것이 이 삼십팔 장의 이십삼 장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삼 일에 걸쳐서 이 이십삼 장 말씀을 조목조목 살펴보았습니다. 초반부의 사마리아의 멸망과 중반부의 예루살렘의 멸망, 그리고 오홀라와 오홀리바의 이 멸망은 저들이 이 땅에서 범죄한 일들로 인하여 그 죄값이 그들의 머리 위에 보응이 될 것이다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누구라도 이 죄의 삯에서 자유로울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는 결국 두 가지 인생인 것입니다. 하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죄의 삯을 해결받아 생명을 얻는 인생으로 살아가거나, 예수 그리스도를 부정하여 자신의 죄의 삯을 스스로 그 머리 위에 짊어져 사망에 이르게 되는 인생, 이 두 가지밖에 없는 것입니다. 죄의 전염성이 전염병보다 더 지독하다라고 제가 초반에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시 깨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혼이 힘을 잃고 죽어져 있으면 죄의 달콤함에 젖어들게 되고 우리는 결국 죄, 죄의 무게 가운데 벗어나지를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두 눈 부릅뜨고 예수 그리스도를 힘있게 전하면서 한 영혼이라도 주님께로 돌아와 살아날 수 있도록, 회복될 수 있도록 그렇게 쓰임받는 우리 강남중앙침례교회 모든 성도님들 복된 인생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에스겔서의 이 무서운 말씀을 통하여서도 우리가 참으로 그 죄악 가운데 머물러 있지 아니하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 주님의 생명의 자리로 우리를 옮겨주신 그 은혜가 얼마나 큰 것인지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이스라엘의 멸망을, 멸망의 이 모습들을 보면서 여전히 오늘날에도 멸망을 향하여 달려가고 있는 수많은 영혼들을 바라보며 안타까워하는 심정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저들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주님, 저들을 향하여서 복음을 전하고 주님 앞으로 돌아오라고 외칠 수 있는 우리 강남중앙침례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욱이나 사랑하는 가족들 가운데, 친지분들 가운데 아직도 여전히 주님을 영접하지 못하고 있는 가족들이 있다라면 주님, 정말 우리가 다시 한번 힘을 내어 생명을 다해 가족들을 향하여서, 친지분들을 향하여서 주님을 믿고 구원받으라라고 고백하는 용기를 더하여 주시고, 주님, 우리의 입술을 열어 놀라운 하나님의 말씀들이 선포되어지게 하시고 구원을 얻게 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간절한 기도의 제목들 가지고 기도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의 기도 제목들 주님께서 귀를 기울여 주시고 들어주셔서 응답하여 주시고, 오늘도 어려움 가운데, 괴로움 가운데, 또 질병의 문제들로 인하여 참으로 주님 앞에 몸부림치며 고통스러워하고 있는 성도님들이 있다면 주님, 주님께서 은혜의 손길로 붙잡아 주시고 회복케 하여 주시고 건져 주시고 일으켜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께 모든 것 맡겨드립니다. 주님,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두 손 드시고 우리 각자의 기도 제목 가지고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합니다. 주여!